네, 오늘은 삼각수렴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계속 들어와서 이분 질문을 보다가 보니까 제가 잠깐 다른 분들 관점도 봤거든요. 근데 저기를 수렴으로 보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서 좀 놀랬거든요. 그래서 일단 조금 질문을 이렇게 주셨고 이제 이렇게 날짜까지 예쁘게 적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해보면은 결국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 이 구간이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왔고 이제 이렇게 삼각수렴을 보고 이렇게 상승을 지금 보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더블유엑스의 Y 수렴으로 좀 나왔다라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Y파에서는 삼각수렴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복합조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관점을 예전에도 제가 언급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그 당시에 이렇게 봤었습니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여기가 에이비씨로 움직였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수렴을 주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ending diagonal로 움직인다라고 제가 방송을 조금 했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방송 보니까 저 오랜만에 찾아봤는데 어, 방송을 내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보니까 제가 참 관점이 좋았더라고요. <laughs> 지금까지 정말로 좋았던 것 같아요. 계속 풀매수다, 풀롱이다 뭐 이런 말씀만 계속 드렸더라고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당시에 반등이 나올 때 이제 바닥이 나온 것 같습니다 라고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올라가거나 ending diagonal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더블유엑스에 Y파 수렴을 주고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렴을 보시는 분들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렴의 형태를 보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이걸 수렴으로 보지 않습니다. 수렴으로 보지 않는 가장 큰 근거는 일단은 트라이앵글 모양도 어, 예쁘지가 않죠. 그러니까 삼각형으로 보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 우리가 일반적인 트라이앵글은 뭐라고 배우죠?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은 내려가고 볼륨은 입구 크기에서부터 decline이 되어야 된다라고 배웁니다. 근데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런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입구는 여기에요. 그래서 볼륨이 여기서 터져야 되고 이 내려갈 때 볼륨이 이렇게 upcline이 되는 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라고 조금 생각이 들어서 뭐 이것저것 외국 문서도 많이 찾아봤는데 역시나 트라이앵글에 대한 볼륨은 감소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각수렴을 배울 때 가장 기초적으로 배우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뭐 블로그 정리를 잘 해두셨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삼각형의 입구 크기부터, 삼각형의 입구 크기부터 볼륨이 decline이 되어야 된다라는 걸 이렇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찾아보면은 아실 거예요. 저도 내가 지금 삼각수렴에 대해서 조금 잘못 알고 있나? 왜 많은 분들이 저기를 삼각수렴으로 보실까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어요. 그래서 책도 오랜만에 다시 찾아봤거든요. 제가 책도 찾아보니까 역시나 책에서도 이제 삼각수렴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어, 볼륨에 대한 감소는 입구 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패턴의 시작점부터 거래량 감소를 해야 된다. 이거를 가장 일반적인 원칙으로 하는 게 트라이앵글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올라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가 A 지점이 되고 B 지점이 됩니다. 그러면은 A 지점에서 볼륨이 터지는 게 아니라 그 직전에서 볼륨이 터져야 돼요. 반대의 수렴도 마찬가지죠. 영 점 A점이 있으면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감소하는 형태로 수렴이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문자 그대로 수렴이란, 수렴은, 수렴의 반대 용어는 뭐가 있죠? 발산이 있습니다. 발산과 수렴이 있는데 결국에는 limit가 영으로 간다면 우리는 점점점 응축되는 힘을 발휘를 하기 때문에 거래량은 항상 감소하는 형태를 보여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레귤러 트라이앵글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어기는 원칙이 많죠. 일단은 볼륨도 여기서 터졌고, 음, 고점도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트라이앵글로 본다면 이걸 트라이앵글로 굳이 볼 필요가 있을까? 어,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파동을 억지로 연결시키기 위함이 아닐까. 왜냐하면 여기가 에이비씨였기 때문이다. 에이비씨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고점 예측은 하고 싶고 카운팅은 하고 싶은데 트라이앵글로 굳이, 그러니까 굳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제 논리는 그렇습니다. 이게 물론 트라이앵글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아는 이론상의 트라이앵글은 일단 아니고요. 모양도 삼각형이 아니에요. 모양도 삼각형이 아닙니다. 이렇게 가령 <clears throat> A, B, C, D, E D파가 B파를 넘기는 경우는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간혹 이런 삼각형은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A, B, C, D, E 이런 삼각형은 존재합니다. 이게 무슨 삼각형이냐면 이 A파의 길이에 A파의 길이에 일 점 육일팔까지 B파는 진행될 수 있다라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트라이앵글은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트라이앵글 같은 경우에는 볼륨이 물론 입구 크기가 더 커야 되겠죠. 더 커야겠지만 중간에 decline 되다가 살짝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올라가더라도 여기를 넘겨선 안 돼요. 제한 조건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패턴학을 배울 때, 패턴과 마디가를 배울 때 항상 볼륨을 기준으로 보는 게 가장 좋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impulse, Elliott wave도 여러분들 다 패턴학이에요. 결국엔 에이비씨라는 패턴이 있고 impulse라는 패턴이 있습니다. 다만 impulse는 가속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튈 수가 있긴 하나 에이비씨의 B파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증가하는 건 별로 좋지 않은 형태예요.
C파에서 형성이 되거나, 그러니까 결국에는 패턴악인데, 어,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으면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굳이 이거를 하나의 조정으로 끊고 여기서부터 새로운 추세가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읽으면 되는데, 이거를 굳이 이런 불규칙 트라이앵글로 볼 필요가 있을까? 만약에 내가 이걸 트라이앵글로 본다면 과연 이렇게 분석을 한 사람은 과거에 진행됐을 때 이게 트라이앵글로 움직이, 불규칙 트라이앵글로 진행이 될 거다라고 분석을 할 수 있었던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됐을까? 결과론적으로 impulse가 충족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카운팅을 끼워 맞추자니까 여기를 좀 트라이앵글로 넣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가령 저는 예전에 이런 식으로 카운팅을 했죠. 그래서 아직까지 결과가 진행된 건 아니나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ending diagonal을 가장 일 순위로 봤기 때문에 이런 식의 예측을 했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 과거에 제 방송을 시간 나시는 분들은 한번 돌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떤 관점을 계속 지속해 왔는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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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를 외쳤죠. 매수, 매수를 계속 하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물론 지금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음, 글쎄요. 그러니까 조금 그렇습니다. 굳이 여기를 삼각수렴으로 본다면 앞으로 매매를 할 때, 앞으로 미래의 매매를 할 때, 여기서 뭐 삼각수렴 분출이 나왔다고 가정을 할게요. 매매를 할 때 우리는 어떤 자세로 매매를 할 수가 있는가? 과연 차트에서 또다시 이런 그림이 나오면 이거를 삼각수렴으로 할 것인가? 어, 패턴에 대한 내가 여유, 불규칙에 대한 여유를 자꾸 두게 되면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는 기준선이 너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typical한 가장 교과서적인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불규칙 패턴에 뭔가 포커싱을 더 두기 시작을 한다면 우리는 모든 차트를 볼 때 불규칙에 포커싱에 맞춰질 거고, 불규칙에 포커싱에 맞춰지다 보면 내가 시나리오를 작성할 때 메인 시나리오를 작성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지 않을까. 저는 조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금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관점은 조금 공감은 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지금 비트코인 님뿐만 아니라 어, 조금 놀랐습니다. 자꾸 이 구간에서 삼각수렴 얘기를 하신 분들이 다른 분들도 조금 있어서 뭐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다고 하고 조금 찾아봤는데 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 여기를 어떻게 해야 수렴으로 보지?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방금 사십팔 초 전에 달아주셨는데 빗각의 지지발공, 빗각? 빗각이 추세각을 말하시는 거겠죠 아마. 아, 올라간 다음에 저는 여기서 divergence 먹고 떨어질 거라고 봤는데 많이 떨어져도 이 추세각의 서포트를 받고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어, 그렇구나.
이것도 제 개인적인 견해긴 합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인 견해긴 하지만 이게 어떤 트렌드 라인을 말씀하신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엔 지금 한 번 더 고점 갱신 맞으면 이제 월봉 divergence를 먹고 조정이 시작될 거다. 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자명하게 올라갔고 여기서 월봉 이상에서 divergence가 끼기 때문에 내려갈 거라고 보는 관점이었는데 이제 여기 혹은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시는 관점이잖아요. 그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것도 조금 공감을 못하는 게 어, 모든 추세는 아, 죄송합니다. 집에 고양이가 있는데 좀 사고를 치네요. 모든 추세는 깨지게 되어 있다입니다. 그래서 추세라는 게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추세 삼 터치와 추세 사 터치는 갱신하려는 의지가 강하다. 물, 가령 이런 거예요. 어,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예시를 많이 드리는데 한 번 지지를 받고 두 번 지지를 받고 세 번째 액션을 할 때 갱신이 나오거나 약 반등을 해주고 네 번째 때 깨죠. 이게 모든 패턴이 마찬가지예요. 상승 추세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지지를 받고 두 번 지지를 받으면 세 번째 try 때는 지지가 아니라 갱신할 확률이 높아지는구나. 네 번째 try 때는 뚫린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은 모든 추세는 결국 깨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론이 있고 어, 과거 차트에서 항상 그랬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빛과 이렇게 본다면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한 번 더 올라갔다가 여기를 깨게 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추세에 대한 삼 터치, 사 터치가 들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엔 깬다라는 의미가 아닐까라고 해석이 되고요. 만약에 저거를 지지를 받는다라고 가정을 하면 지금 이렇게 되고 일, 이에 삼, 사, 오에 이런 오파동의 연장 impulse가 나간다라고 보시는 관점일 것 같아요. 혹은 뭐 다른 관점이실 수 있겠지만 그렇긴 하나 역시나 삼 다시 오파가 너무 연장이 됐기 때문에 삼 파를 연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오파에서 걸리는 월봉 하락 divergence의 조정이 이렇게 짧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견해고요. 그리고 관점이 다른 거예요. 틀렸다 맞았다가 아닙니다. 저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입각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공부를 상당히 많이 하신 분이고, 솔직히 일반인 분들이 이 정도까지 복합파동을 공부를 하실 정도면 일단은 정말 공부를 많이 하신 거고, 어, 분명히 트레이딩을 잘 하시는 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막말로 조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삼각수렴이건 아니건 저분과 저의 공통 관점은 롱이다라는 겁니다. 다를 게 없죠. 그러니까 여기를 만약에 삼각수렴 보고 올라갈 것 같아 라고 분석을 하나, 여기가 뭐 ending diagonal로 나올 것 같아 라고 분석을 하나, 어차피 올라가는 건 똑같이 보고 있다. 그래서 롱, 내려오면 롱 타거나 매수를 하는 관점, 현물을 신고가 갱신한다라는 관점은 동일하다. 그래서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정답이라는 게 없고 네가 맞았다 제가 틀렸다 할 수도 없는 부분이다. 왜냐면은 트레이딩은 자신만의 방법이 있고 자신만의 기준점이 있을 뿐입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좀 일반적인 분석을 좋아하고 이거를 제가 트라이앵글이라고 열어버리면 앞으로 매매를 할 때 좀 많은 부분들이 트라이앵글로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걸 그냥 트라이앵글로 안 보는 게 제 매매 기준에 조금 더 맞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트라이앵글로 안 보는 거예요. 트라이앵글로 안 보는 거고, 어, 트라이앵글로 보나? 부, 난 트라이앵글로 봐서 신고가 넘을 것 같으니까 현물 홀딩 할 거야 하나. 트라이앵글로 보진 않지만 신고가 홀딩 할 거야 라고 신고가 매매를 보나. 결국에는 신고가 갱신하면 돈 버는 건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시장은 내가 어떻게 분석을 하건, 어, 돈을 벌면은 그 관점이 맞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이런 것만 아니면은 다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이거 impulse야 라고 말하, 말하는 것만 아니면 다 된다 생각해요. 왜냐면 impulse에서는 사파동과 일파동이 겹쳐서는 안 되고 반드시 사파동이 일파와 오버랩되면 안 되죠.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삼파동이 가장 짧아서는 안 되죠. 요 두 개의 경우만 아니면 틀렸다라고 말할 수, 말할 수 있는 게 과연 있을까? 물론 복합파동도 그렇습니다. 사실 이 X파동이라는 거에 대해 되돌림이 어, W파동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되돌려야 권장 접속파가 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이 Y파동 같은 경우에는 W파동의 이제 최고 연장 비율 일 점 육일팔을 넘겨서는 안 됩니다. 뭐 이런 교과서적인 내용들이 있긴 하나, 어, 워낙 차트라는 건 어, 과거에 엘리어트가 볼 때랑 지금은 많이 변화하는 추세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변칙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피보나치에 대한 자연적인 구조와 프랙탈 이론이라는 자연적인 구조, 마치 우주의 만고불변의 진리 같은 거죠. 뭐 인간의 비율, 삼각형 피라미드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그리고 나뭇잎들에 대한 프랙탈 구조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 그런 것들은 마치 누군가가 이 세상을 설계한 게 아닌가 생각 들 정도로 일치하는 규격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렇긴 하나 사실 차트에도 무조건 그러라는 법은 없죠. 그래서 어느 정도 유연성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글렌 릴리 뭐 복합파동 어, 너무 좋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십일 년도에 그게 열풍이었어서 공부를 한참 했었는데 저랑은 일단 맞지 않더라고요. 저는 엘리어트 웨이브대로 매매를 해야 조금 더 편했던 것 같고, 복합으로 보기 시작하면 저는 매매가 안 되고 다음 시나리오에 대한 예측이 상당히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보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사람마다 기준점이 다른 거다. 결국에는 공부를 많이 해서 자신만의 기준점을 만들, 만들어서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다라면 그게 정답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질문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질문 주셔서 너무 감사하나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긴 하나 제가 혹시나 해서 다른 분들 유튜브를 오랜만에 좀 보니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제법 많았습니다. 많았기 때문에 어, 지지를 하는 입장이고, 그분들과 저의 공통 관점은 뭐다? 어찌되었건 신고가 갱신을 유력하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이건, 이거는 확실합니다. 여기에 집중을 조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은 코멘트 주시면 제가 또 배울 점이 있을 것 같고요. 이 트라이앵글 중간에 볼륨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제가 도저히 모르겠어가지고 혹시 패턴학 중에 이런 게 있으면은 어, 좀 찾아서 저한테 보여주시면 제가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패턴의 시작점과 끝점을 항상 볼륨으로 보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좀 틀에 박힌 사고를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자료가 있거나 어디서 찾아주신다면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아, 글렌 릴리 파동 중에 이제 무제한 삼각수렴에 대한 내용이 조금 있는데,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조금 얘기가 길어져요. 얘기가 조금 길어지는데, 글렌 릴리에 의하면은 이런 것도 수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삼각수렴으로 볼 수가 있어요. 다만, 다만 이제 글렌 릴리에서 말하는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짓 분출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여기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이런 무제한 삼각수렴 패턴이 있고, 그리고 무제한 삼각수렴 패턴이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가장 typical한 관점은 이런 건데, 그냥 솔직히 말하면 조금 그래요. 그냥 저는 저거를 삼각수렴이라는 용어를 꼭 붙여야 될까? 그냥 expanded flat이나 러닝 플랫의 불규칙 형태로 판단을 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굳이 고려를 하지 않는다라는 좀 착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삼각수렴에 대한 의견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